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KG케미칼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재료야 뭐 나중에 본다라고 해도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문가님이 찍고 계셨던 종목이었는데, 찍고 있던 종목이었는데 좀 아프셔가지고 제가 일단은 찍고 있는데, 오늘 하루만 제가 좀 보는 거기 때문에 차트적인 부분만 놓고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보고 있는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게 또 잘못된 것일 수도 있기는 하죠. 자, 어찌되었던 간에 지금 얘는 어떤 모습인 거죠? 우리가 큼지막하게 놓고 보면 이런 추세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흐름인 거고, 짧게 본다라고 해도 이런 추세를 만들고 있는 흐름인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는 뭡니까? 지켜줘야 되는 라인 언저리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얘가 어떠한 악재를 동반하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면 여기는 충분히 지켜주고 변곡점을 만들어가는, 즉 이 8,000원 라인을 강하게 돌파를 지금 당장은 못 해주긴 하겠지만 여기 라인에서 이런 식으로 모여서 변곡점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힘을 응축시키는 그 영향은 있을 거라는 보는 거죠. 여기 라인에서 이렇게 만들다가 결국 이 언저리에서 반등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음봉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얘는 우리가 모르는 어떠한 악재가 있다거나 뭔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게 잘 안 된다거나 이 정도의 흐름이 나올 거고, 그거는 우리가 차트를 먼저 보고 나서 뉴스가 나올 수도 있겠죠. 지금 당장에서의 흐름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얘도 작년 4월부터 꾸준하게 밀렸는데 이게 거의 한 8개월 동안 저점을 유지하고 고점만 낮아지면서 삼각 수렴형을 굉장히 크게 만들어 놨죠. 물론 이렇게 삼각 수렴형이 만들어지고 변곡점이 형성이 된다라고 해서 무조건 방향이 위쪽으로 가는 것은 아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과 기간적인 조정, 얘가 지금 6,500원이고 고점이 13,000원이었으니까 50% 이상이 밀린 거잖아요. 지금 반토막 이상이 난 건데, 이 정도의 흐름에 조정 구간이 연출되었고 추가적으로 저점이 낮아지는 게 아니라 한동안 저점을 유지했다라는 것은 얘가 추가적으로 확 밀려 내려가기보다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해갖고 추세가 전환이 되는 그 시점이 도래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우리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단기적으로만 놓고 본다고 했을 때 빠르게 뭔가 팍팍 치고 올라가는 그런 느낌은 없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변곡점 라인에서 양봉이 나올 때는 그 양봉이 짤막한 양봉이 아니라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추세 전환을 시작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전 중후에부터 갑자기 거래량이 막 터지면서 움직이는 양봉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때 당일에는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거고, 그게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 될 수 있다. 추세, 그러니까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되는 그 시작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당장에서 위로 방향이 위로 갈 거야 라는 부분에 확률적으로 더 높게 우리가 좀 책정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당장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들은 뭐다? 밑에 있는 이 저점 라인을 유지하는가 라는 것들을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수도 있겠죠. 왜냐? 위에와 아래의 이격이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여기에 보시면은 이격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몇 번의 파동이 더 나올 건데, 그 파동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요 영역 구간은 1월 안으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팍 치는 모습이 연출될 건데, 자, 제가 보고 있는 흐름은 어떤 거냐. 반등이 나올 때 8,000원이라든지 121선 라인에서 저항을 돌파를 할 거예요. 그리고 눌림을 받을 때 121선이라든지 이 검은색 선을 지지하는 걸 확인하고 다시 8,000원이라든지 12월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모습이 연출돼서 뭐 제가 봤을 때 한 10,000원 정도? 이 정도까지 목표를 좀 잡고 가보는 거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흐름을 조금 유지하고요. 지켜보셔도 상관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의 흐름에서 놓고 본다고 했을 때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막 그렇게 뛰어난 수급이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보다 외인들의 매수 물량이 최근에는 조금 나아졌죠. 주가가 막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아닌데, 무슨 말이냐, 떨어지려고 하는 그 언저리 라인에서 외인들이 매수하면서 버텨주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외인들의 물량이 중요한 부분은 이제 보험, 투신, 연기금 얘네들 물량 그렇게 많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집중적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당장. 다만 갑자기 여기 언저리에서 물량이 막 몇만 주, 뭐 10만 주, 20만 주 막 이런 식으로 뚝뚝 튀어나오는 게 있다 라고 하면은 그날이 무슨 날이다? 장대 양봉을 그리는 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CES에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CES에 굉장히 집중해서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 AI가 움직였고 저번에 반도체가 움직였고 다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기대감? CES에 대한 기대감. 저 허브경제TV는 미리 준비해놨고 거기에 맞춰서 우선순위 설정을 해서 종목 매매를 많이 했죠. 다음 주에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일정에 맞춰서 준비를 해 놓으셨을 수도 있는데 준비를 하다 보니까 종목이 너무 많은 거야. 그쵸? 여기서 내가 뭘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 허브경제TV는 이미 우선순위까지 다 정해놓고 이번 주에 여러 번 매매했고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일정이 시작이 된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수혜받는 종목들이 더 나올 거예요. 저 허브경제TV랑 같이 매매해 보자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 링크를 누르시고 화면 연동되면 무료 종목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저희 허브경제TV랑 같이 매매를 하게 될 거고, 우리 월요일날 아침 9시에 종목 매수 들어갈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놓치지 마시고 같이 들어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